참 고구마 빛깔 좋죠. 이렇게 그러니까 얘 세척 안 한 거, 그러니까 비세척 흙 묻은 고구마고요. 황토 땅. 이렇게 보시면 비교 사진이고요. 음, 이렇게 비교 사진을 해도 되고, 이렇게 들랑달랑 들랑달랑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고, 요거는 가격을 얼마 할 거냐 이렇게 비교하셔도 되고요. 이거 원래 품종이 안로베니아예요. 호박고구마고 음, 십 킬로그램고요. 이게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육천 원. 이거 택배비 포함입니다. 택배 포함. 이만 육천 원. 이거 그림 같은 요거는 요것도 호박고구마입니다. 택배비 이것도 포함해서 요것도 엄청 이쁘죠? 이렇게 보면은 비절비절한 것 같은데 전문가가 딱 보면 틀려요. 요거는 삼만 오천 원. 택배비 포함해서요. 삼만 오천 원이에요. 삼만 오천 원. 요거는 끝내주죠. 이런, 이런 건 이게 꿀, 꿀이 뚝뚝 떨어지는 이 꿀 자국입니다. 꿀. 이거 뭐 이상한 자국 아니니까 꿀 뚝뚝 떨어지는 거. 이 심줄 없습니다. 이거. 요거는 그러니까 중이에요. 중. 여러분들 주문한다면 중으로 보시면 돼요. 이거 이제 상으로 보시면 되고, 상. 이렇게 상으로 보시면. 요거는 이제 만 육천 원인데 이 택배비가 사천 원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. 예, 크기 이렇게 보시면 되고. 종이컵에 안 들어가요. 종이컵에. 종이컵 안 들어가요. 종이컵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요 이만 원이에요. 호박고구마하고 맛은 맛 보장, 품질 보장, 당진 고대 송산리 호박고구마. 이쪽에 해풍이 자란 고구마이기 때문에 엄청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, 일 년에 한 번씩 이 고구마는 이렇게 예쁘게 만들려면요, 흙을 한 이 미터 정도 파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밑에 있는 흙을 위로 올려줍니다. 밑에 있는 흙을 위로. 그러니까 밑에 있는 흙을 위로 올리고 위에 있는 흙을 밑으로 묻어버려요. 흙을 일 년에 한 번씩 바꿔줍니다. 이 년에 한 번도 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흙 교환을 해주기 때문에 고구마가 당도가 좋고 맛있고 썩지 않습니다. 이거는 지금 사셨을 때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받았을 때 껍질이 일어날 정도로 구워야 더 맛있고요. 보관은 한 십삼 도. 지금부터는 이게 택배 운송 중에 밤에 추우면 얘네들이 촉촉하게 수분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받으셔가지고 신문지에다가 요 하나하나 펼쳐놓고 한 이틀 정도 말렸다가 다시 담아놓고 자리 이동 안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현관보다는, 그러니까 거실, 아파트 거실 베란다 쪽보다는 그 현관 입구 거기가 좀 온도가 좀 떨어지니까 그 베란다는 온도차가 커요. 밤 온도와 낮 온도. 그래서 썩을 염려가 있으니까 아파트라면은 가능하면은 현관 쪽이 좋습니다. 뭐 아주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어요. 얘들 완전히 구워가지고 냉동 보관하는 방법도 있고, 또 쪄서 냉동 보관했다가 하나 두 개 내놓으면 홍시마냥 아주 쫀득쫀득해요. 고구마는 뜨거울 때 먹는 맛과 찰 때 먹는 맛이 차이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리고 이 고구마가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해도요, 이 십 킬로그램짜리 피자보다도 싸고 과자보다도 싸요. 라면 한 박스보다도 쌉니다. 이게 이거 피자 하나 먹는다 생각하면 얘 한 달 먹을 수 있어요. 이게 고구마 맛있어가지고. 그러니까 자, 이렇게 해서 고구마 판매 한번 해볼게요. 자, 고맙습니다. 주문하세요.